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기술력이 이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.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유해생물 액상수집 기술. 유해생물 액상수집 장치는 대기 중에 떠다니는 생물 입자를 탐지하고 식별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. 기존의 수집 방법은 입자의 재비상과 충돌판 과부하 문제로 대기 중 입자 수집 효율이 낮습니다. 국방과학연구소는 보다 효과적이고 정확한 입자 수집을 위해 가상 임팩터를 이용한 입자 액상 농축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. 본 기술은 거름망, 선분리기, 일 단 가상 임팩터, 이 단 가상 임팩터, 액상 사이클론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자의 크기를 선별적으로 수집하고 액상으로 농축하는 기술을 통해 생물학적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. 화생방 정찰차의 생물 독소 분석 식별기 제작과 생물학 무기의 실시간 감시를 위해 개발된 본 기술은 병원, 대학교, 연구소 등의 기관에서 생물입자 수집 장치로 사용될 수 있으며 의료, 환경, 검역 및 보건 분야에서 실시간으로 부유입자를 수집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본 기술이 사용되고 있는 대기 중 공기 수집기기는 현재 미국을 비롯한 다양한 국가에서 이에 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또한 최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 에어로졸 입자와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본 기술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기술 성숙도 팔 단계에 있는 본 기술의 이전은 세미나, 기술 자료 제공 및 기술 교육, 시제품 제작 지원 및 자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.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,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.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.